아름다운 몬스터 왕국에, 아름다운 나이츠 왕국에 몬스터들이 쳐들어왔다. 우와, 몬스터 왕국을 만들어라. 지금부터 몬스터 왕국과 나이츠 왕국의 대결이 벌어진다.
예.
나는 몬스터의 모든 왕국을 위해서 왔다. 우리의 대장이 이제 나타날 것이다.
예.
요슈 비비비비 아, 찌, 야, 쳐들어라.
레이저 발사! 예.
치, 치,
아니, 쟤들은 왜 이렇게 강해?
슈, 공격. 핑핑핑핑핑핑핑핑핑핑핑. 슈, 칭.
가이야.
하하하하. 이제 넥슬이 없어졌으니까 왕들을 다 무찌르자.
그야 그럴 수는 없지.
쳐들어가자. 칭칭칭. 아, 이 꼬마 로봇은 뭐야? 야, 칭, 칭.
이야! 방패 충격파! 얘는 이게 얘한테 가지.
오,
공격.
이 녀석이, 야, 아, 야, 핑핑핑,
너도 방패 충격파! 안돼, 안돼.
칭. 하하하하하. 이제 너희 왕국은 모두 포위됐다. 이제 왕을 도와줘 하고 나타나야 돼.
아니다. 해라. 빨리 해라.
알았지? 준비
하고 있다.
시작. 공격하라. 야, 칭, 칭.
이야.
야.
레스 도와줘라.
자.
레스 불렀습니까?
아니, 저건 뭐지? 아니, 아까 죽었잖아. 어떻게 나타났지? 예, 칭.
그야 왕비가 불러서 나타났지.
야, 치, 어.
대장이 왜 이제 나타나?
으아, 이야.
레이저 발사!
오, 핑, 슈, 피아, 슈.
오! 안 되겠다! 얘는 이걸로 이렇게 딱.
오, 슈, 야.
어?
에이, 안 되겠다. 오늘은 그냥 물러가겠다. 다음에 또 보자.
그래!
넥소나이츠 군대야, 도망가자.
으이캬하하하.
이로써 넥소나이츠는 몬스터 군대를 무찌르고 다시 평화가 찾아왔다.
잠깐!
그들의 평화는 영원히 갈 수 있을 것인가?
그래, 그래, 있어.
다음 기회에.